두렵다면 진리가 아닙니다. 진짜 자유를 주는 앎을 찾아서 낭독과 사유가 어우러진 테리토스 오디오북 옥성호의 진리해부. 하와가 아담의 갈비뼈에서 나왔다는 걸 가지고 교회에서 흔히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남녀평등을 의미하는 하나님의 지혜예요. 머리에서 나왔다면 남자 머리 위에 앉으라는 얘기고, 발에서 나왔다면 남자 밑에서 기라는 소린데, 딱 중간, 갈비뼈에서 나왔으니까 남자와 평등하게 옆에 있으라는 말이지요. 얼마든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어릴 때 이 설명을 듣고 참 명쾌하고 신통하다고 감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선악과 내용을 이미 다 들은 사람이라면 이해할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남녀 평등을 찾는 건 북한 정권에서 인권 개선 사례를 찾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은 억지라는 걸 말이죠. 하나님은 애초에 여자를 만들 계획 자체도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무슨 남녀 평등이요. 그럼 하와가 아담의 몸에서 나온 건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 해석 중에서 가장 공감이 갔던 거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데이비드 포먼이라는 랍비의 생각입니다. 아담은 원래 자웅동체였다. 하나님은 잠든 아담으로부터 여성성을 꺼냈다. 그리고 하와라는 별도의 개체 안에 그 여성성을 심었다. 아담, 자고 일어나니까 갑자기 옆구리가 허전하고 뭔가 가슴에 구멍이 뻥 뚫린 것 같습니다. 분명히 뭔가 몸에서 빠져나가고 없다는 것을 느꼈던 거죠. 그게 뭔지 몰라도 어떻게든 찾아서 채우려고 분명히 발버둥 쳤을 겁니다. 그런데 하와를 봤어요. 자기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는 그녀를 보는 순간 뚫리고 비었던 모든 공간이 완벽하게 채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아담, 뭐라고 외칩니까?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아담의 감탄이 이해되지 않습니까? 오, 하와여, 당신이 있어야 나는 비로소 온전한 존재가 됩니다. 이런 고백이잖아요. 왜 남자가 여자를 보면 자연스럽게 끌리는지 아세요? 잃어버린 자신을 여자 속에서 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한순간이라도 빨리 잃어버린 자신과 다시 합치고 싶은 거예요. 아, 알고 보면 남자처럼 애잔한 존재도 없습니다. 남자에게 진정한 자신으로 돌아가는 길, 잃어버린 일부를 회복하는 방법은 여자와 하나 되는 그거밖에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 선악과에서도 언급했지만 하와를 아담의 잃어버린 일부로 해석하는 유대 사회에서는 결혼하지 않은 남자처럼 덜 떨어진 사람도 없다는 거죠. 여전히 불완전한 상태에서 살아가는 불안한 존재일 뿐이에요. 결혼하지 않으면. 랍비 포머는 한 단계 더 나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남자와 아내, 그리고 남자와 부모, 이 두 관계 사이의 공통점이 무엇일까? 대답은 이것이다. 그들이 다 한때는 하나, 한 몸이었다는 것. 생물학적으로 남자는 어머니와 아버지의 몸에서 나왔다. 마찬가지이다. 남자와 여자도 한때는 한 몸이었고 여자가 남자에게서 나왔다. 비록 아주 짧았지만 남자라면 누구나 다 완전한 존재였던 그때를 갈구한다는 거죠. 갈비뼈가 하나 더 있었던 여성성까지 함께 가지고 있었던 그때를 말입니다. 그렇기에 남자가 여자를 만나는 건 오리지널로 돌아가는 거, 다시 하나가 되어 완전해지는 겁니다. 남자에게 결혼은 잃어버린 나를 다시 찾는 궁극적인 회복인 셈이죠. 진리해부 육 편에서 외로움을 이야기하면서 제가 어거스틴이 했던 말을 언급했죠. 인간에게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구멍이 있다. 전혀 사실이 아니죠. 이렇게 바꿔야 합니다. 남자에게는 구멍이 있다. 그건 오로지 사랑하는 여자를 통해서만 채워진다.
어거스틴, 수도사였으니까 당연히 독신이었겠죠? 결혼론에서는 경건을 위해서는 결혼하지 않음, 이런 글까지 쓴 아주 반성경적인 인물입니다. 아니, 결혼도 안 한 남자가 무슨 결혼에 관해서 쓴다는 건지 황당하지 않습니까? 이제 여자 이야기를 좀 하지요. 그럼 여자는 어떻습니까? 여자도 잃어버린 반쪽을 찾아서 헤매나요? 전혀 아니에요. 여자에게는 남성과 여성이 한 몸이었던 시절이 없습니다. 하와는 처음부터 여성성, 그거 하나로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불완전한 남자와 달리 여자는 혼자서도 얼마든지 완벽한 상태입니다. 인꼬부부의 경우 부인이 죽으면 보통 남편은 금방 따라 죽잖아요. 하지만 아무리 인꼬부부였다고 해도 과부는 꽤 오래 삽니다. 여자가 남자보다 외로움에 훨씬 더 강한 건 말할 필요도 없죠. 남자한테 여자가 먼저 달려드는 경우도 별로 없잖아요. 여자는 혼자로도 별 문제가 없거든요. 여간해서는 아무리 결핍에 시달린다 해도 남자처럼 몸부림치지는 않습니다. 한 가지 더. 창세기 이 장에 분명히 드러나는 남자와 여자의 관계로 볼 때 유대교에서 동성애를 특히 반대하는 이유도 명확해지지 않습니까? 동성애는 자석으로 치면 서로 밀어내는 두 극을 합치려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왜 동성애자를 돌로 쳐서 죽이라고 했겠어요? 창조 질서에 반한다는 거죠. 성경을 근거로 동성애를 지지하는 사람들, 그 마음이야 이해하지만 성경을 가지고 그러는 건 인권을 신장하자고 그러면서 북한 정권 본받자는 소리와 똑같습니다. 야훼 하나님한테 동성애는 경천동지할 일이에요. 동성애를 지지하고 싶다면 야훼 말고 다른 신을 찾아야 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제 얘기는 동성애가 맞냐 틀리냐가 아닙니다. 오리지널 성경, 그러니까 기독교가 구약이라고 부르는 타나크, 히브리 성경은 동성애도 또 독신도 결코 지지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진리해부 옥성호였습니다.